자, 이번 시간은 부사절 that을 배우도록 할게요. 자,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동사 그리고 명형부니까 명사절, 형용사절을 여러분들이 배웠으면 아, 영어에서 명형부가 중요하기 때문에 부사절 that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분들은 영어에 센스가 있는 분들이에요. 자, 그리고 이렇게 부사절은 항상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있는데 이 부사절 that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처럼 이 that이라는 거는 이것저것 명사, 형용사, 부사절 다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다 되는 that인가 봅니다. 그죠? 자, 이 부사절 that은 어떤 역할을 하는가 하면요. 감정의 원인이나 판단의 근거를 설명해주는 부사절 that이 됩니다. 자, 우리 부사는요, 문장에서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고 그랬죠. 문장의 구성 요소가 아니에요. 문장의 구성 요소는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인데 이 부사는 절대로 문장의 구성 요소가 될 수 없고 이유, 목적, 원인, 판단의 근거, 결과 등 온갖 잡다한 역할을 다 합니다. 그래서 이 부사절도 부사절 that도요. 문장의 구성 요소는 되진 않지만 이유, 목적, 원인, 판단, 근거 여러분들 아는 거 다 갖춰 붙어도 되는 겁니다. 자, 예문 한번 볼게요. I'm sorry that you feel that way. 네가 그런 식으로 느꼈어. 유감이다. 미안하다. 이렇게 되고요. I'm glad that you came back. 네가 돌아와서 기쁘다. 이렇게 되고요. He must be mad. 그는 미친 게 틀림없다. That he should do such a thing. 그런 짓을 하다니 미친 것이 틀림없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우리는 영어의 모든 문장은 일반 동사로 된 문장과 비동사로 이루어진 문장으로 크게 나눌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비동사 다음에 보어가 오면 문장이 끝나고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that 이하라는 것은 비동사 다음에 끝난 문장에 대해서 이렇게 추가 보충 설명을 해주는 거죠. I'm sorry는 I'm glad 하면 문장이 맞는 문장이죠. 뒤에 있는 것은 추가 보충 설명해주는 부사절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해서 부사절에 대해서는요, 완벽, you feel that way, he came back 이렇게 완벽한 문장 앞에 명사절 that처럼 완벽한 문장 앞에 that만 딸랑 붙인 거예요. 그러면 명사절 that과 부사절 that의 감별을 어떻게 하느냐? 아주 간단하죠. 명사는 문장에서 주목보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보 역할을 명사절 that이 주목보 역할을 해요. 하지만 부사절 that은 문장에서 없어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I'm sorry, I'm glad that 하면서 that 이하가 없어도 되는 거죠. 이것이 감별하는 that절을 감별하는 명사절 that과 부사절 that을 감별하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주어 플러스 be동사 플러스 형용사 보어, 특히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는 형용사 보어, sorry, glad, mad처럼 이런 것이 오고 났을 때 이 that절, 추가로 나와 있는 이 떨거지 that절은 부사절인데 이 부사절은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는 부사절 that이 된다 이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이 감정의 형용사는 happy, afraid, angry, fearful, anxious, sure, certain 등이 이렇게 오겠죠. 문장이 끝나고 나서 추가로 보충해서 that절이 딱 왔다. 그러면 아, 얘들은 이 형용사를 보충 설명해주는 원인을 나타내는, 원인을 판정해주는 부사절 that이 다 이렇게 판정하면 되겠죠. 그죠? 이처럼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명사절 that과 부사절 that의 감별점도 지금 다 배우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원인의 부사절. 우리가 지금 감정의 원인 판단에 근거했는데 원인의 부사절이라는 now that이 있는데 이것을 왜 제가 이렇게 따로 빼놓았는가 하면요. 우리가 in that, 우리가 명사절에서 공부한 in that과 감별이 잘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큰 제목으로 하나 꺼내놨어요. 자, 우리가 in that이라는 것은 전치사 다음에 무조건 명사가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전치 명사를 한다고 했는데 여기서 이 that은 that절, 전치사 다음이니까 that절이 오니까 명사절 that이 됩니다. 하지만 이 now that은요, now라는 거는 지금이라는 부사기 때문에 또 that이 있어서 또 부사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in that의 뜻은 뭐 that 이하라는 것이 안에 있다, 이렇게 안에 있기 때문에 해서 뭐라는 점에서 because와 같은 뜻이 된다고 했는데요. 이 부사절 now that은요, 앞에 전치사가 없죠. that 앞에 now라는 것은 now에 포커스를 둬야 되기 때문에 내가 지금 뭐 하기 때문에 원인이라고 이유나 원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now that이 because의 뜻이 되지만 now에 포커스를 둔 원인이 되는 거예요. 자, 예를 한번 볼게요. Now that he is married, he comes home early. 이렇게 돼 있죠. 그는 지금 이제는 그가 결혼했으니까, 지금 결혼했으니까 일찍 들어올 것이다. 들어온다. 뭐 이렇게 일찍 들어오겠네요. 들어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Now에 포커스를 둔, 지금 현재 결혼한 것을 포커스를 뒀어요. Now that I am here with you. 내가 지금 현재 너와 함께 있기 때문에 you don't nothing to worry about it. 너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너는 걱정을 가질 것이 없다. 뭐 이렇게 직역하면 이렇게 되겠네. 그죠? 이처럼 now that이 because의 뜻이 되지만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되어가지고 완벽한 문장이 되고 now that은 because의 뜻이 있지만 이제 뭐뭐의 뜻이 들어가야 되고 in that의 경우에서는 뭐뭐 that 안에서, that절이 뭐뭐 안에 있으니 해서 뭐뭐라는 점에서라는 because의 뜻을 가진다 이겁니다. 이해되셨죠? 원리를 알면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무조건 now that은 뭐 뭐뭐 때문에, in that은 뭐뭐라는 점에서 이렇게 외우면 안 됩니다. 그냥 that절 내도 포인트를 주고 in에다 포인트를 주고 now that에서는 that절 내에 포인트를 주고 now에 포인트를 주면 한 번만 정확하게 기억한다면 영구 기억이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요. 이번에 세 번째로는 접속사 so와 짝꿍을 이루기는 부사절 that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붙어서 so that이라고 되는데요. So that은 대부분 뭐뭐 하기 위하여 또는 뭐뭐 결과적으로 뭐뭐 했어 이렇게 되는데 조건의 so that이라고 있습니다. 이것도 알면 쉽고 모르면 어렵기 때문에 제가 조건의 so that을 따로 하나 꺼내놨는데요. 자, 예문 한번 보세요. Any game will do. 어떤 게임이라도 한다. So that it is exciting. If it is exciting 하는 것처럼 so that이 조건의 뜻을 해서 만약 그것이 재미있기만 한다면 하면서 조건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처럼 so that이 조건으로 해석되는 경우도 있다라는 사실을 한번 알면 좋고요. Letting go just so that, that이 빠졌네요. 이번에는 just so he comes home in time. 그가 제 시간에 오기만 한다면 그를 내보내겠다. 그를 보내주겠다. 이렇게 되죠. 이처럼 이때도 so를 조건으로 해석을 하면 아주 문맥상 부드럽게 해석이 됩니다. 물론 that절이라는 것은 부사절 이끄는 that이라는 것도요. 완벽한 문장 앞에 that을 딸랑 붙인 거기 때문에 이때는 생략하겠죠. 생략 가능할 겁니다. 문맥의 전달을 의미를 전달하는데 오해가 없다면 간단하게 생략해서 하려고 하는 게 언어의 특성이기 때문에 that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부사절 that은요. 자, 우리가 다음에 자주 나오는 부사절 that에서 자주 나오는 목적의 so that이라는 게 있어요. 그것은 뜻은 뭐 하기, 목적이는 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는데요. Switch the light. Light를 스위치해라. Switch, light off 해라는 예. Switch off. Switch the light off. 스위치를 끄라 이 말이죠. So that 뭐 하기 위하여. 뭘 하기 위해서입니까? We can sleep well. 우리가 잘 자기 하기 위하여 잘 수 있도록 이렇게 되겠죠. 이처럼 목적의 so that이 있습니다. 이때도 물론 that이 생략 가능합니다. 자, switch the light off. 불을 라이트를요 switch off 해라. 뭐 하도록 하기 위하여 so that we can sleep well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목적의 so that이라고요.
Check carefully so that you won't miss any mistake. 네가 어떤 실수라도 miss, 놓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체크를 조심하게 해라. 이렇게 되겠죠. 이처럼 so that은 뭐 하기 위하여 뜻은 목적이 되고요. She practiced hard so that she could win the gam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게임에 이기기 위하여 열심히 연습했다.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 so that은 뭐 하기 위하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조건의 so that은 아주 rare하게 드물게 나오고 목적의 so that은 너무 자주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결과의 so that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조건도 있고 목적도 있는데 결과의 so that까지 있으면 너무 헷갈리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이 들겠죠. 자, 맞습니다. 그래서 원어민들도 헷갈리기 때문에 이 결과의 so that 앞에는요 반드시 콤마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아, 글을 읽거나 듣는 사람은 아, 결과의 so that으로 읽거나 들으라 이렇게 암시를 주는 거죠. 그럴 때는 콤마의 결과의 so that은 콤마가 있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자, 예문 한번 볼게요. A lot of students use smartphones so that they can't focus on studying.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콤마 앞에 so that 앞에 콤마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결과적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많은 학생들이 스마트폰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결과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들은 공부에 집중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공부에 집중하지 않기 위하여 스마트폰을 사용한다. 이러면 안 됩니다. 앞에 so that 앞에 결과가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콤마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언제 이 that을 빼고 많이 이용을 하죠. A lot of students use smartphones, so they can't focus on studying. 이렇게 that이 생략돼서 많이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요. I was excited. 나는 흥분했다 하고 콤마가 있기 때문에 아, 결과적으로 해석해야 되겠다고 머릿속에서 탁 떠올라야 됩니다. 그래서 I couldn't get to sleep. 나는 잠을 잘 수가 없었다. 이렇게 될 거예요. He got up early. 그는 일찍 일어났는데 그래서 he could catch the first train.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 기차를 탈 수 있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목적의 so that은 콤마가 없지만 결과는요. 결과라는 것은 콤마가 있다. 이게 왜? 콤마라는 것은 쉬어가면서 계속하라 라는 뜻이기 때문이겠죠. 그죠?
자, 그러면요. 이번에는 so that이 붙어있지 않고 so blah blah that처럼 so와 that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럴 경우에는 목적이나 이렇게 하느냐? 아닙니다. 오로지 이럴 때는 결과적으로 합니다. 뭐뭐 했어, 뭐뭐 하다 이렇게요. 쉽죠? 얼마나 헷갈리지 않게, 원어민들도 헷갈리지 않게 지네들도 굉장히 이렇게 규칙을 정해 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 떨어진 so that은 우리가 결과적으로 하면 된다라고 했으니까요. 볼게요. The problem is so difficult. 자, 이렇게 문장이 끝난 거예요. 어려웠다. So that I could not solve it. 그래서 나는 그 문제를 풀 수가 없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지금 공통적으로 이런 부사절 that들은요, 지금 부사절 that들은 추가 보충 설명하고 있다는 거, 이런 것을 여러분들 염두에 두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I was excited라고 이렇게 한 문장이 완벽한 문장이 되는 거예요. 뒤에 문장이 없는 것도 없어도 된다는 것이 명사절 that과 감별하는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He was so cute that I married her. 그녀는 너무 귀여워서 나는 그녀와 결혼했다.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처럼 결과적으로 해석을 해야 되고요. He spoke so quietly that we could hardly hear him. 자, 그는 너무 조용하게 말을 해서 결과적으로 합니다. 우리는 그의 소리를 그를 거의 들을 수가 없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런데요. 그러면 우리가 so that을 해석할 때 so가 너무 뭐뭐해서의 뜻이기 때문에 너무 뭐뭐하는 뜻을 가진 very나 too를 so 대신에 이어도 될까요? 안 될까요? 아주 시험이 잘 나오죠. 여러분들 꼬시기 위해서 이 so 대신에 so that에서 so 대신에 very나 too를 넣어 The problem was very difficult that I could not solve it. She was too cute that I married her. 이처럼 so 대신에 too나 very를 넣으면 이 문장이 맞을 것 같지만 한글로는 아주 근사하게 맞습니다. 그죠? 너무 이 뜻을 가졌으니까. 하지만 영어에서는 틀린 문장이 됩니다. 반드시 뒤에 부사절 that이 올 경우에는 문장에서 없어도 되니까요. 부사절 that이 되겠죠. 부사절 that이 올 경우에는 very나 too를 넣으면 안 되고 반드시 짝꿍이 so를 넣어야 된다 말이야. so를 넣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셨죠? 영어 문장에서는 이게 so 대신에 very를 넣어가지고 아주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을 혼란을 일으키게 만듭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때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결과적으로 할 때는 so blah blah that일 경우에는 반드시 so와 that이 짝꿍을 이루어야 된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가 so that이, so blah blah that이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라고 했는데요. 이 so 대신에요, such를 넣을 수는 있습니다. 이것도 너무 뭐뭐해서 뭐뭐해야 되는데, very나 too는 안 되지만 so 대신에 such를 넣는 so blah blah that도 똑같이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라는 뜻이 결과적인 용법이 됩니다. 그래서 자, 예문 한번 볼게요. He is such a kind boy that everybody likes him 이렇게 돼 있죠. 자, 먼저 이 말을 결론을 냅니다. 그죠? 그는 아주 친절한 소년이기 때문에 이제 결과적으로 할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그를 좋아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이처럼 그럼 이 so that도 뭐뭐뭐에서 뭐뭐하다고 되고 such that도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고 똑같이 있어야 되는데 왜 굳이 so that이 있고 또 such that이 있느냐? 뭐 이렇게 질문을 가져야 되겠죠. 그죠? 그 이유가 있습니다. 영어는 굉장히 논리적인 언어이기 때문에요. 그 이유를 알면 영구 기억이 됩니다. 자, 우리가 so는요, 매우 아름다운 so quietly, so beautiful처럼 이 부사입니다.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는 형부등문 수식이죠. 그죠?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주는 부사이고요. such라는 거는요, such a kind boy, such a huge success 이런 것처럼 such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형용사는 명사 수식이잖아요. 그래서 형용사 다음에 반드시 such 다음에는 명사가 오고 so 다음에는 형용사나 부사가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요, such 다음에 강조하는 것이 명사일 경우에는 such that을 쓰고요. 형용사나 부사일 경우에는 so that을 쓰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원리를 알아야 돼요. 자꾸 그냥 무조건 외우려면 여러분들 기억도 되지가 않습니다. 반드시 원리를 알면 아주 쉽게 장기 기억이 됩니다. 다시 한번요. So that에서는 so와 that 사이에 형부가 들어가고요. such that에서는 such가 형용사이기 때문에 명사가 들어간다. 이렇게 논리적으로 외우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풀어보면서 한번 개념 정리해 볼게요. A번 두 문장이 같은 뜻이 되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She worked very hard. 그녀는 굉장히 열심히 일한대. So he made herself ill. 그래서 그녀는 재귀대명사였네요. 그죠? 그녀 자신을 아프게 만들었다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러면 그녀는 너무 열심히 일을 해서 그녀 자신을 만들겠다 이렇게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she worked so hard that she made herself ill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두 번째, The book was very good. So I couldn't put it down. 나는 그것을 내 책을 내려놓을 수가 없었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It was such a good book. 이랬어요. 너무나 좋은 책이었어. 나는 그 책을 내려놓을 수 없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죠? Such를 쓴 이유는 such blah blah that을 쓴 이유는 이제 알죠? 앞에 a good book 이렇게 해서 명사가 들어있고요. hard, so that을 써니가는 거는 형용사 hard가 이렇게 때문이겠죠. 그죠? 아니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어법상 틀린 부분을 가르쳐 고치세요. 이렇게 됐네요. 자, 볼게요. The computer is very outmoded. 컴퓨터는 굉장히 시대에 뒤떨어져서 that they have a great deal of difficulty. 그 컴퓨터들은 다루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가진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뭐 해석을 해보니까 아주 깔끔합니다. 그죠? very가 있어서 굉장히 outmoded 돼 있어서 문제가 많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자, 여기서 완벽한 문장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로 끝나면 very outmoded 되지만 부사절 that이 올 경우에는 이 very 대신에 반드시 뭐를 써야 된다고 했나요? 그렇죠. so를 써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very 대신에 the computer is so outmoded that they have a great deal of difficulty 이렇게 바꿔 써야 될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빈칸에 알맞은 것을 고르는 문제네, 그죠? The new shoes has been 나오면 is로 바꾸면 돼요. 그냥 지금까지 쭉 해왔다 이말은 뜻이니 이름만 알면 되고요. 그냥 the shoes is, the new shoes is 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Success that, 자, success라는 명사가 있고 that절이 나왔습니다. 그죠? That the company is contemplating on doubling its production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이게 that이 나와 있고 명사가 있으니까 그 shoes는 새 신발들은 너무나 큰 성공을 거두어서 그 회사는 contemplating. 자, 우리가 절에 가면요. 절에 가는 것을 temple이라 그러잖아요. Temple인데 con이라는 게 같이 뜻이니까 절에 같이 들어가면 뭐예요? 사색하러 가잖아요. 같이 사색을 하니까 심사숙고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contemplate라는 것은 심사숙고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새 신발은 너무 큰 성공을 거두었기 때문에 그 회사는 심사숙고하고 있대요. 뭐에 대해서? 전치사 on이 나와 있네요. 그죠? on 다음에 명사가 와야 되니까 doubling이라는 동명사가 와 있고 무엇을 doubling에 배로 높여요? Its production. 그것의 생산의 doubling에 대해서 배로 넘기는 것, 배로 하는 것에 대해서 contemplate 하고 있다. contemplate 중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렇다면 여기에 들어가는 이 빈칸에 들어갈 말은 아주 간단하게 우리가 such a success라는 것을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원리를 알아야만 정확하게 해석이 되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응용도 되고요. 더 잘 문제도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네티즌 질문 한번 볼게요. 자, that의 용법 도와주세요. 제가 that의 용법을 잘 모르겠어요. 자세한 설명과 답 부탁드립니다. 뭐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기초가 없으면 아무리 that 용법 이렇게 용법과 같은 것은 뭐 이런 거 나오면 절대로 맞출 수가 없습니다. 원리를 알고 우리가 접근을 하게 되면 이런 that 문제는 아주 간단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주어진 문장 한번 볼게요. This is the best book that I ever seen. 네, 있네. 자, 앞에 that절 앞에 선행명사가 딱 있습니다. 그죠? best 최고의 영화다. 내가 보아왔던 최고의 무영화다. 이렇게 되겠네. 그죠? I have seen, I have ever seen 이라 했으니까 목적어 빠져 있네요. 그러면 이 that에서 목관 that이 될 것입니다. 그죠? 형용사절은 반드시 선행명사가 있고 that 이하의 불완전한 문장의 요소가 빠져 있는 불완전한 문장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형용사 that절로서 목적어 역할, 그럼 목관 that이 되겠습니다. 그럼 목관 that을 찾으면 되겠다. 그죠? 자, I think that she will come. 자, 동사가 나와 있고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네. 그죠? 그러면 이 that은요, 명사절 that으로서 주목 보중 목적 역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She will come. 완자가 나와 있기 때문에 완자 come이 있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명사가 올 필요가 없습니다. Is that a car or tiger? 어디, is that a cat or tiger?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이렇게 의문문이 있을 경우에는 평서문으로 바꿔보면 쉽다 그랬죠. 그죠? That is a cat or tiger 이렇게 되니까 that이라는 것은 저것은 되겠죠. 그죠? 문장에서 주어 역할도 하네요. 그죠? 그러면 주어 역할을 하면서 의문은 지시 역할도 하기 때문에 지시대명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다 배운 겁니다. The rock is heavy. The rock is so heavy that 이렇게 나와있죠. 그러면 부사절 that이 되겠네. 그죠? 너무 무거워서 결과적으로 해야 됩니다. We can't move it. 우리는 그것을 움직일 수가 없었다. 이렇게 되겠고요. The fact is that he is not brave. 자, 여기서 that he is not brave 하는 것이 문장 비동사 다음에 보어 역할을 하고 있죠. 그러면 이 that절은 뭐요? 자, 여기서도 he is brave, he is not brave처럼 완벽한 문장이 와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that은 명사절 that으로서 주목 보중 보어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The pen that she wants is very expensive. 자, 그 앞에 that절 앞에 선행명사 the pen이 딱 있고요. She wants 다음에 목적어가 없네. 그죠? 그러면 완벽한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형용사절 that이고 목적어를 대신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목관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녀가 원하는 그 펜은 아주 비싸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that은 목관이기 때문에 주어진 보기와 같은 that이 되겠기 때문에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별로 어렵지 않죠? 원리를 알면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원리를 잘 알았다면 여러분들 아주 쉽게 이런 문제 옛날에는 너무 어려워서 꼬랑지를 내렸겠지만 지금은 아주 쉽게 that의 용법을 잘 감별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이제 강조의 that, 강조의 if that을 배우러 가겠습니다.